안녕하세요. 오늘을 사는 지혜, 지혜의 여러 모양 두 번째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잠언 8장 14절에서 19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게는 모략과 바른 판단이 있으며 명철과 능력도 있다. 나를 통해 고관들, 즉 지도자들이 세상을 다스린다. 부귀와 영예, 수많은 재물과 형통함도 내게 있다. 내 열매는 정금보다 나으며 나의 유익은 순은보다 더 크다. 8장에서는 지혜의 속성을 말해줍니다. 모략, 다른 말로는 계획, 이 계획을 수행할 전략적 차원인 바른 판단, 그리고 이것들을 실행에 옮길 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몽상적이거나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실제적입니다. 그러나 참된 지혜는 성공을 주 목표로 보지 않고 부산물로 봅니다. 19절에 보면 지혜는 재물을 가져다 주는데 이 부분을 히브리어 표현으로 살펴본다면 정금보다 나은 내면의 풍요로운 기쁨과 하나님의 은총을 뜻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대체로 번영을 낳지만 번영 자체는 결코 지혜로운 사람의 최종 목표가 아닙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어떤 행동을 취하는 이유는 그것이 만족스럽거나 잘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 그분의 창조 세계를 사랑하는 옳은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공이 뒤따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공을 지혜의 주목표가 아니라 얻을 수 있는 부산물로 보는 사람은 정말 지혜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8장 27절에서 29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분이 하늘을 제자리에 두실 때 깊은 바다 둘레에 테를 두르실 때 내가 그곳에 있었다. 그분이 구름을 위에 두시고 바다의 샘을 정확히 정하실 때, 그분이 바다의 한계를 명하셔서 물이 그 경계를 넘지 못하게 하실 때, 그분이 세상에 토대를 세우실 때. 오늘 지금 이 말씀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지혜, 그 지혜가 함께 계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금 읽었던 27절에서 29절에 그분이라고 말하는 그분은 우리가 요한복음에서 이 지혜의 근원, 창조의 주체가 되신 바로 예수님이라고 우리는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의 말씀이므로 곧 우리의 영혼의 사용 설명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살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경건한 지혜는 하나님을 막연한 신으로만 아니라 우리의 창조주로 대할 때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바로 예수님이므로 우리가 지혜로워지기 위해서는 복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자격 없는 죄인이며 동시에 조건 없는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복음의 핵심을 알 때 비로소 겸손과 자신감이라는 이 조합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비롯된 우리의 지혜는 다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통하는 지혜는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지혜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세상적 성공을 목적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오늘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부산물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소유함이 더 가치 있고 변하지 않는 기쁨을 얻게 됨을 고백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다시 한번 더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 창조주 하나님과 연결되어 겸손과 자신감을 소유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축복과 성공을 쫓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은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변하고 없어질 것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가 아닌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지도자들이 지혜로운 자로 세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복음 안에서 진정한 겸손과 자신감을 겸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는 실패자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사랑으로 그 구원의 능력으로 다시 회복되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죄인이지만 하나님으로 인해 의로워졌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지혜의 근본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오늘 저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